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, 내가 주의 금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. 성령이 계시네. 할렐루야 함께하시네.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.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. 성령이 계시네. 할렐루야 함께하시네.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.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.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. 성령이 계시네. 할렐루야 함께하시네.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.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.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. 성령이 계시네. 할렐루야 함께하시네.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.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성령님께서 늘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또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나고 힘든 일을 만날 때도 성령님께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. 언제나 성령님을 따라 성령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.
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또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, 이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물질을 구분해서 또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. 하나님, 또 우리의 물질 생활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부족함 없는 또 삶, 삶이 될 수 있도록 늘 주의 풍성함으로 채워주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또 저희들이 물질을 구분해서 늘 주님께 바른 또 물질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, 또 이 물질이 쓰여진, 쓰여지는 곳마다 하나님의 크신 영광과 은혜가 나타나게 하시며 주님의 나라가 크게 확장되어 가게 하옵소서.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예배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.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로 이십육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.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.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.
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.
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.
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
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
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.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.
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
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.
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.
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.
같이 읽겠습니다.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. 아멘. 성가대 찬양하시겠습니다.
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. 그가 푸른 초장에 누이시니 내 영혼 평안해. 오 내 주여, 오 내 주여.
내가 어려운 일 당할 때에 주를 떠나 방황할 때 주님께서 동행하시네. 영원히 주를 따르리. 오 내 주여, 오 내 주여, 이 험한 세상 지날 때 주께서 인도해 주시니 어디서나 언제든지 주님의 품 안에서 이 험한 세상 지날 때 주께서 인도해 주시니 나 모든 것 다 이기며 내 주 따라 살리라. 주의 사랑과 인자하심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 주 되신 여호와 전에 영원히 거하리로다. 오 내 주여, 오 내 주여, 이 험한 세상 지날 때 주께서 인도해 주시니 어디서나 언제든지 주님의 품 안에서 세상 지낼 때 주께서 인도해 주시니 나 모든 것 다 이기며 늘 주 따라 살리라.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니 주의 인도하심 따라 나 주를 따라가리라.
네. 오늘 뭐 설교는 찬양에서 다 해버린 것 같아요. 주님을 따라 살면은